미니 인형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흘렸다. 제가 오늘은 뭐지, 소소한 이뱅을 올리도록 할게요. 네, 우선 이뱅 물품은요, 네 가지 건, 덩어리가 있는데 진짜 소소하거든요. 네, 저가, 네, 저가 좀 통이 큰 여자는 아닌데, 저가 진짜 봐도, 저가 봐도, 네, 진짜 소소하고요. 하나하나씩 방금 전에 만든 거라서, 이거 양식은 이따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단계 땡겨가지고 디아이와이 세트 두개샷, 두개샷, 두개샷. 여기다도 하게? 샷. 오도로샷.
그래 할까?
어? 아니, 여기서 해!
어?
여기다 넣어.
거기
아, 여기서는.
있는 데가 없잖아.
이건 사과맛 디아이와이 바이니민요. 어, 초코 케이크 디아이와이. 배터리 빼! 그 다음에 딸기 케이크 디아이와이. 그래. 일단 살렸고요. 이렇게 했고. 자, 추가 물품 있으면 네, 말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분한테 소소해빙 일찍 세트 두 개. 샷. 우선은요, 경화제, 주제, 물풀, 그리고 여기 안에 더 보시면 네, 우드락 본드가 있을 거예요. 떠져라 참깨. 떠졌습니다. 여기 설명한 거는 네, 빼놓도록. 그리고 요거는 소소이뱅 여러가지 세트 두 개. 훅샷 꺼내기, 어머, 우르르 샷이 돼버렸네요. 이쪽, 이쪽, 으쌰, 안 나와. 꺼내기 샷. 우선은요, 깍두기 디아이와이인데 이거는요, 제가 제작한 게 아니라 미니미키님이 제작하신 거예요. 혹시 저도 이거 하기 좀 아까웠는데 그 놀, 그 뭐지, 넣을 게 없어서 이걸 넣었고요. 아이고, 속샷 꺼내샷. 우선은 목공풀, 이거 제가 제작한 거 아니에요. 양념, 고춧가루, 표현제, 무점토, 그릇용 점토, 금, 그릇 만들 점토, 이거 데코돌이고요. 이건 앞표지고요. 디오 떡매, 그리고 이거는 설명서 뒤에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있고, 이거는 소소사탕, 박하사탕 두 개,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거 소, 정말 소소한 가루예요. 두 개밖에 없어요. 자, 이거는 베이킹 파우더. 잠시만요. 네, 저희 집에 그 트리를 자라가지고 한 번만 보라고 해서. 네, 이거 정말 소소한 가루예요. 아, 이거 쌤 나는 제티 식용오 이렇게 있고, 다 엄마야. 네, 방금 굴러간 거는 네, 핸드크림인데 이거 많이 참여해주세요. 이거 한, 이거 삼십, 이거 한 삼십 명 안 되면 불발할 거고요. 네, 삼십 명 안 되면 불발 네, 하도록 할게요. 당발 이따가 다 말해줄게요. 그 다음에 핸드크림 아까 굴러간 거 주워왔습니다. 제가 이거 채워드릴까요? 지금? 네, 채워드리는 것도 증거, 증거.
증거 보여드리도록. 싹둑. 더 넣어줬어요. 이렇게, 이렇게 살려주세요. 이쑤시개 같은 걸로 이렇게 저어줘야 됩니다. 어머. 이렇게 한 다음에 뚜껑 닫을 때 이게 만약에 넘치려 한다 그러면 살짝 빼줘야 됩니다. 과연? 네, 살짝 넘치네요. 살 빼줄게요. 한 이 정도면 되겠죠? 네, 됐습니다. 핸드크림, 네, 정말 소소하게 통이 너무 작아요. 인간적으로 진짜 미니미키가 해준 건데 좀 작아요. 이백십 대 주려고 하다가 이렇게 복숭아 핸드크림 있었고요. 어, 진짜 미끌미끌. 엄마. 하고 이거 네일아트 반 투명 있지, 투명. 투명. 그 만약에 막 유광 바니쉬랑 거의 아, 비슷한 건데, 만약에 아, 나는 그 뭐지, 그 작품을 다 만들었는데 뭔가 반짝반짝 빛이 안 난다. 이거를 바르시면 되는데, 엄마한테 들킬 경우에는 이걸 바르시면 돼요. 응. 들킬, 들, 들킬 것 같으면 이렇게 있고, 마지막 쇼샷 우르르 뭐 죄송합니다. 음, 쿠폰이에요. 쿠폰 이거 열 개 모으면 네, 선물 드리고요. 아, 교환. 교환, 여기에는 선물할 수 있다 그러는데 교환이고요. 교환. 그리고 똥걸. 막 열 개 모았는데 왜 선물 안 줘? 왜 교환이냐고 하지 마시고 끝까지 봐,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아크릴 물감. 그리고 똥콜 작품 애호박전 그거 붙임이랑 젤리.
어, 인믹 극소, 속샷, 꺼내기샷, 이거 페코짱이고요. 다 극소입니다. 스티커고요. 이거 네, 저희 오빠가 제작했고요. 저희 오빠도 인스를 좀 잘, 메모지 많이 넣어갖고 백 원. <laughs> 백 원. 이거 만약에 미니어처 막 그런 거 비교했을 때 하라고 백 원 드렸습니다. 가짜 돈 아니에요. 진짜 이거 무거워요, 살짝. 이렇게 백 원. 백 원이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 이제 양식 같은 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어디있지? 엄마야. 엄마야. 여기 있다. 네, 쑤셔. 네, 처박혀 있었네요. 이차 파우치에 처박혀 있었네요. 있고요. 우선은, 우선은, 어, 이렇게 있고, 우선은요, 양식은요, 글씨 못 쓰는데 양해 부탁드릴게요. 아니요, 이름. 진짜 이름 본명이어야 돼요. 나이, 그리고, 그리고, 어, 그, 그, 성의글. 성의글. 이렇게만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근데 만약에, 있고요. 근데 그, 뭐지, 그, 양식, 양식, 안, 그, 뭐지, 그, 안 지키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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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더 있어요. 구독 여부? 구독했는지. 만약에 구독을 했는데, 그 구독, 구독 수가 만약에 안 올라가면, 근데 그거는 제가 인정을 안 하도록 할게요. 구독 여부와 좋아요. 네, 그럴 분 나가세요. 그, 만약에 구독을 했어요. 근데 안 뽑혔다. 그래서 구독을 다시 풀르는 건 진짜 안 되고요. 양식 안 지키면, 네, 그 사람 빼도록, 빼도록 할게요. 그 사람만 다 빼진 않을 거고요. 제가 진짜 간만에 여는 이벤트 양식이나 그런 걸 지키면 이름, 네, 양식은 이름, 나이, 성의글, 구독 여부, 좋아요, 그리고 양식 안 지키면 네, 빼도록 할게요. 네, 이상이었고요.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삼십, 아, 맞다. 이거 안 적었다. 삼십 명 안 넘으면 이하면 네, 불발. 저는 꼭 말했고요. 왜 당첨자 안 뽑냐고, 삼십 명 넘었으면 당첨자 왜 안 뽑아요? 라고 말할 수는 있는데 삼십 명이 안, 안 넘었는데 왜 저, 왜 그 뭐지, 그, 왜 저, 왜 당첨자 안 뽑냐고 말하시면 네, 네, 영상을 끝까지 안 봤다는 소리잖아요. 네, 그니까 제가 그 사람도 빼도록 할게요. 그러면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자, 안녕히 계세요.